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오늘 들고 나온 차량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차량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 금액도 굉장히 저렴한데 메리트 있는 LPG 차량, 그래서 한번 저렴한 금액대로 들고 나와봤고요. 이 차량의 등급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이고요. LPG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 SE 등급에 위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 2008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는데요. 이쪽에 휀더만 단순 교환이 됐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 차의 금액 280만 원입니다. 280만 원에 15만 킬로도 안 탄 SM5 뉴임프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데요. 안쪽에 진짜 저희가 여기서 끌고 오면서까지도 느꼈는데 엔진 미션 굉장히 짱짱합니다. 이 차량 타시면 정말 손해 안 보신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앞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쪽에 헤드라이트 부분은 약간의 백화가 시작이 됐지만 전혀 주행에는 지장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쪽에 범퍼 그리고 그릴, 본네트 뭐 어디가 파손됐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지만 연식, 세월의 흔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부펜들은 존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앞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입니다. 휠 컨디션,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실 수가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 그리고 리피터 아래쪽에 잘 달려있는데 리피터도 굉장히 큼지막하고요. 사이드 미러에 아쉬운 생채기 존재하고 있습니다. 리피터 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쭉 이게 약간 도어 가드처럼 방패 역할이죠. 도어의 스크래치를 한 번 더 보호하는 그런 역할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부펜의 흔적은 조금 조금씩 있습니다. 약간의 생채기도 존재하고요. 당연히 세월의 흔적이고 이런 쪽은 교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애교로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뒷타이어는 70% 휠 컨디션 깨끗한 휠 상태 자랑을 하고 있었네요. 뒤쪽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범퍼가 깨져 있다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리어 램프 또한 굉장히 잘 나오는 차량이고 SE 등급인데 P2로 이렇게 마크만 변경을 해놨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LPG 가스차이기 때문에 가스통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그래도 비교적 넓은 수납 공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고요.
밑에 쪽 들어서 치공구까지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면 그래도 골프백 하나는 충분히 들어갈 사이즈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렇게 운전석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이런 쪽은 교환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잘자잘한 주변에 부펜의 흔적들이죠. 문콕 혹은 생활 스크래치, 세월의 흔적 등은 어느 정도 나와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SM5 삼성차면 시트가 굉장히 편하잖아요. 2열 탑승하셔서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2열 시트 탑승을 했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데 뭐 요런 쪽에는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는데요. 이쪽만 약간 찢어졌다 라고 이거는 확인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부분은 양호한 그런 가죽 시트 나오고 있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지금 중형급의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막 좁은 공간은 아닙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은 나온다 라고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운전석 가볼게요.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는 아날로그식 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다이얼 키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꽂으시고 시동 걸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동 걸었을 때 일발로 잘 걸리는 모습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실키로수는 14만 3,453km 주행을 한 차량인데 현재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스티어링에 우레탄 핸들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은 굉장히 깨끗한 핸들입니다. 뒤쪽으로 와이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좌측으로 전동접이 미러 이렇게 있는데 LPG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접이 미러 작동 상태는 잘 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토 윈도우는 운전석만 있고요. 오토 윈도우 작동 상태는 이렇게 잘 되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위쪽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뭐 이런 데에도 뭐가 파손되거나 다 잘 되고 있네요. 선글라스 수납함도 들어가 있고요. 이게 룸미러와 전후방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부착물 흔적은 없으나 앞유리 쪽에 아파트 하나 붙어 있네요. 여기 가져온 지가 얼마 안 된 차량이다 보니 저거 떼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센터 fascia 쪽 이렇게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라디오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에 라디오 공조 버튼이 있고 여기 라디오 채널도 이렇게 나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주파수 이슈 때문에 약간 지지직 거린다라고 봐주시면 되지만 음질은 잘 나오는 그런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후진 기어 놓고 후방 카메라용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후방 카메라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고요. 미션 변속할 때 뭐 크게 꿀렁인다던가 그런 부분은 전혀 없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션 상태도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여름이니까 에어컨이 가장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에어컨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스차 에어컨 시원한 바람은 굉장히 잘 나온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그냥 뭐 좀 편리하기 위해서 뭐 선정리 같은 거 하시려고 충전기나 그런 거 정리를 하려고 달아놓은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이제 열선 시트, 이렇게 앞열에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다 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어 콘솔 라인 뒤쪽으로 컵홀더 잘 들어가 있는데요. armrest는 두 가지로 나뉘어요. 1열과 2열 이렇게 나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안쪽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봐봤는데 정말 280만원 금액 대비 열선 시트 있고 엔진 미션 짱짱하면은 요 정도 운전 연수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메리트, 아우, 요 정도면은 메리트는 진짜 다 잡은 차량 같네요. 앞쪽 가셔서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볼 건데요. 지금 딱 실내에서도 굉장히 조용한 엔진 소리 들려주고 있는데 나가서 들어보시면 또 놀라실 겁니다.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는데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 정말 그냥 엔진이 구동되는 소리만 날 뿐 옆에 서 있는데 서 있을 때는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 라고 살짝만 오버하면 그렇게 밖에 표현이 안 되겠네요. 정말 엔진 소리도 좋고 안에서 미션 변속할 때도 좋았고 끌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시운전을 해봤을 때 하체 소리 안 나지, 엔진 미션 좋았지. 그 정도면 280만 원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 싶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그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용도 이력 있고 이 부분만 단순 교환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또한 지금 영상 속 보이시다시피 나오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이 조금의 미세한 백화 현상도 싫다 하시면은 요거까지 복원 작업 저렴하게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금액 280만 원입니다. 280만 원. 280만 원이면 딱 연수용 하기 좋고 이제 막 면허 따셔서 초보 운전자분들 아니면 간단하게 어디 막 다니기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차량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